굶어야 되는 거야. <laughs> 굶으면 말이 없는 거 아니야. 어? 그거 뭘 먹는다고 하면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좋은 날은, 예, 우리가 최고 좋은 날은 굶어야 일이 잘 된다. 그래서 예수로 있을 때 내가 금식기도 했죠?
네.
지금은 내가 신인이 지켜보니까 내가 예수의 몸이라도 금식기도 할 필요 있나? 없으면 여러분은 약간 금식도 중요한 거야.
네.
집안이 어렵거나 자신이 무슨 시험을 친다거나 어려울 때는 하늘 보면서 굶어?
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와.
네.
그러니까 이제 하늘 보면 떡을 던져주죠?
네.
그거 먹어도 돼.
네.
그 내가 주는 거잖아.
네.
그죠?
네.
그런데 내가 오늘 뭐 밥을 굶었다, 하늘 가느라고 뭐 배가 고팠다, 절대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네.
그러면은 복 나가는 거야.
네.
레벨이 빠져요.
네.
레벨이 올라가려면 그저 모세나 예수나 뭐 석가모니나 모든 성인들은 위기가 올 때 밥을 굶으면 해결이 돼. 아, 그래 안 그래?
네.
뭘로 해결해서? 식사로. 굶어서. 금식기도 있죠?
네.
뭐 암말기 있는 사람이 저 뭐 오산리 기도원 가서 금식기도 하는 사람들이 많아.
네.
그럴 때 밥 배 터지게 먹고 기도하나?
아니요.
기도가 안 돼. <laughs> 헛게 안 보여. 밥을 굶으면 뭐가 비몽사몽간에 헛게 나타나겠지. 내가 보일 수가 있어.
네.
<laughs> 밥을 굶고 막.